수많은 리뷰 언제 다 읽고 계실 건가요? 제가 간단히 정리해드립니다. 가난해지는 쇼핑은 이제 그만하고 삶이 풍족해지는 쇼핑을 도와드릴게요. 쉽고 편하게 구매만 하시면 됩니다. 5위입니다. 일리 클라시코 미디움 플로우팩 캡슐 커피는 80년 전통의 이탈리아 프리미엄 커피로 100개 개별 포장으로 향과 신선함을 오래 유지합니다. 부드러운 맛과 향의 완벽한 조화로 누구나 즐길 수 있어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일리 클래식 로스트 캡슐 커피는 간편하고 꾸준한 품질을 자랑합니다. 깊고 부드러운 맛이 특징으로 누구나 즐기기 좋습니다. 주말 아침의 시작으로 완벽한 선택이에요. 3위입니다. 일리 볼드 로스트 캡슐 커피는 진한 풍미와 고소한 맛으로 커피 애호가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간편하게 카페 수준의 커피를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2위입니다. 일리 아라비카 셀렉션 과테말라 캡슐 커피는 풍부한 초콜릿 향과 부드러운 바디감이 매력적입니다. 다양한 추출 방식으로 즐길 수 있어 커피 애호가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1위입니다. 일리 클래식 로스트 캡슐 커피는 부드럽고 풍부한 맛으로 언제나 만족감을 줍니다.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 홈카페의 최적의 선택이에요. 다양한 조합으로 커피의 맛을 즐길 수 있어 귀찮은 아침에 딱 맞는 제품입니다.